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한섭 블루아카에서는 학원 동인 이야기 두 명이 도달한 최종회 이벤트 개최와 동시에 삼성통상 스트라이커 메루와 이성 스트라이커 모미지가 추가될 예정인데요. 오늘은 먼저 학원 동인 이야기 이벤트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그렇게까지 특별한 건 없지만 카드깡을 통한 엘리그마 수급량이 정신나간 수준이었던 만큼 열심히 카드깡을 돌리는 게 중요한 이벤트였는데요. 블루아카이브 초창기 이벤트인 혁명의 이반쿠팔라에서 얼굴을 비춘 적이 있는 모미지와 메루가 소속된 붉은 겨울 연방학원의 지식 해방전선이 주역으로 등장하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타이틀처럼 동인 활동이 이벤트 스토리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 노린 건진 모르겠지만 1섭에서는 일본 최대의 동인 행사인 코미케 종료 직후 개최되면서 여러모로 임팩트가 있긴 했습니다. 이벤트 자체는 이벤트 스테이지를 돌아 상점에 교환하는 방식으로 드롭되는 이벤트 아이템은 보고서, 붉은 겨울 BD, 오파츠와 교환할 수 있는 잉크 카트리지, 강화석, 붉은 겨울 기술 노트, 오파츠와 교환할 수 있는 타블렛 펜, 그리고 이번 이벤트에서 가장 중요한 카드깡에 사용되는 타로 델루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익숙해진 카드깡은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드롭되는 타로 델루나를 모아 카드를 오픈해 나가며 보상을 획득하는 방식으로 크게 ultimate rare, super rare, rare, normal의 총 4가지 등급의 카드가 등장합니다. 특히 ultimate rare의 경우에는 무려 한 장에 엘리그마를 최소 20개, 최대 22개까지 주는 만큼 운만 좋으면 여러모로 캐릭터 강화에 사용되는 엘리그마를 왕창 수급할 수 있는 만큼 이번 이벤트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깡에서는 올리전 티켓이라는 카드깡에서만 등장하는 이벤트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올리전 티켓은 온천 체리노의 LF, 청의석, 엘리그마 등과 교환이 가능합니다. 이번 이벤트 스테이지의 효율은 어느 스테이지든 간에 효율이 같기 때문에 어디를 돌아도 상관은 없지만 카드깡에 필요한 타로 델루나의 수급이 중요한 만큼 필요하신 아이템을 다 구매하기 전에는 모든 이벤트 아이템이 드롭되는 1, 5, 9 스테이지를 위주로 돌리시고 이벤트 상점을 털고 나면 타로 델루나가 드롭되는 4, 8, 12 스테이지를 돌아서 카드깡을 돌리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물론 1, 5, 9 스테이지를 도시다가 필요한 아이템이 있는 쪽으로 도셔도 상관없긴 합니다. 이벤트 상점에서는 이벤트 한정 가구나 상급, 최상급 오파츠, BD, 기술 노트를 위주로 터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은 이번 업데이트와 함께 개최되는 학원 동인 이야기 두 명이 도달한 최종회 이벤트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말씀드려보았습니다. 이벤트 자체는 단순하고 엘리그마를 마구 퍼주는 카드깡이 있는 만큼 가능하면 이벤트 기간에는 카드깡을 위주로 돌려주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카드깡은 효율만 따지면 1회씩만 오픈하고 리셋하시는 게 좋긴 하지만 저는 진리의 풀깡단이기 때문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